마돈나에서 제가 좋아하는 배우 중 한 명입니다. 그동안 노잼 작품만 찍었는데 간만에 괜찮은 작품입니다. 역시 열미는 젊은 남자랑 케미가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이 배우도 얼굴, 몸매 모두 훌륭합니다. 다만 미드가 없는 게 흠입니다. 작품 자체는 재미있고 날도 더운데 시원하게 분수를 보여줍니다. 웃는 모습이 이쁘고 자기 관리를 잘한 배우 중 한 명입니다. 데뷔 초에는 별 관심 없게 봤는데 이 작품을 보니 괜찮은 배우라고 생각합니다. 이쁜 편은 아니나 약간 살집 있는 몸이 매력적이고 매혹적인 눈빛을 가진 배우입니다. 얼굴도 이쁘고 연기력도 괜찮은 배우입니다. 한 번쯤 봐도 후회 안 할 작품입니다. 토오루 아재의 대표 시리즈인 비서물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배우 호조마키입니다. 이 누님은 젊은 남자랑 하는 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은퇴가 얼마 안 남은 배우입니다. 작품 자체는 남배우가 나이 들어 소꿉친구로 안 보여서 몰입하기가 어려웠습니다. 이제는 작품에 상관없이 마지막까지 지켜보겠습니다. 그동안 미즈노 유카가 부진했는데 간만에 홈런을 터뜨렸습니다. 얼굴은 확실히 전보다 나이 들었지만 몸 관리를 잘했고 젊은 남자랑 해서 몰입이 잘 되었습니다. 복귀 후 세 번째 작품만에 대박을 터뜨렸습니다. 얼굴은 성형티와 나이가 들었지만 젊은 남자랑 케미가 정말 잘 맞았습니다. 전성기 시절의 포스는 안 나지만 복귀해준 것만으로도 감사한 배우입니다. 확실히 잠을 무시할 수 없는 배우입니다. 모모코를 좋아하지만 이 작품은 SM이라 호불호가 있을 작품입니다. 하드코어물을 좋아하신다면 추천하는 작품입니다. 이번 마돈나 작품들은 평타 이상하는 작품이 많았습니다. 추천하는 작품은 어시HJ2067, 제2화 357, 로 365, 로 371입니다. 작품들을 다 소개하고 싶었지만 너무 많아 제가 직접 시청 후 추천하고 싶은 작품만 소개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해당 작품들은 티플 파일에서 볼 수 있습니다.